안녕하세요. 6VXX, 즉 Sars Cov 2 Spike glycoprotein에 대해 발표하게 된 바이오 발효융합과 2020-2155 한채림입니다. Sars Cov 2 Spike glycoprotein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을 말합니다. 여러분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떻게 인간을 감염시키는지 잘 알고 계시나요? 스파이크 단백질에 대해 자세히 알면 어떤 방법으로 감염이 이루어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Sars Cov 2 바이러스, Sars Cov 2 Spike glycoprotein의 구조와 기능, 그리고 치료 방안에 대해서 발표할 것입니다. Sars Cov 2 바이러스는 2019년 12월부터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는 RNA 바이러스이며 사스 바이러스의 변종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외피에 돌출된 돌기로 인해 왕관 모양을 닮아 코로나 바이러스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외막 단백질 종류로는 총 5가지가 존재하는데요. 제가 발표하려는 6VXX는 외막 단백질의 종류 중 하나인 spike glycoprotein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으니 본격적으로 Sars Cov 2 Spike glycoprotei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ars Cov 2 Spike glycoprotein의 closed state는 수용체인 angiotensin 전환효소 2, 즉 ACE2와 결합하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스파이크 단백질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외피에서 바깥으로 돌출된 돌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파이크 단백질의 분류는 viral protein이며 유기체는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Expression system은 호모사피엔스로 사람을 감염시키는 바이러스입니다. 3D 모델링을 통해 본 스파이크 단백질의 구조는 이와 같이 생겼으며 4차 구조를 이루고 있어 alpha helix와 beta sheet를 볼 수 있습니다. 스파이크 단백질은 총 63개의 alpha helix, 45개의 beta sheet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파이크 단백질은 각각의 동일한 체인 ABC 3개가 결합하여 trimer를 이루고 있습니다. 각 체인은 가운데 몸체의 양쪽으로 2개의 돌기가 나 있으며 그림에서 왼쪽 위 부분의 단백질 덩어리를 receptor binding domain, 줄여서 RBD라고 부릅니다. 이는 스파이크 단백질이 수용체인 ACE2와 결합할 때 사용되는 부위이며 3개의 동일한 체인에 모두 존재하는데 셋 중 하나의 RBD만 위로 향하여 결합 시 사용됩니다. 또 사진에 보이는 정육면체들은 스파이크 단백질의 리간드인 NAG입니다. 리간드는 단백질에 특이적으로 결합하여 세포 내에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스파이크 단백질은 S1과 S2 이 두 개의 subunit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S1은 NTD와 RBD를 포함하고 있으며 S2는 FP, HR1, HR2, TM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때 S1 subunit은 RBD를 포함하고 있어 ACE2와 결합할 때 기능하는 부위이며 S2 subunit은 세포막과 스파이크 단백질이 융합할 때 필요한 기본 요소로 이루어진 부위입니다. S1과 S2 subunit 사이의 경계에는 독특하게 삽입된 염기서열이 존재합니다. 이는 단백질을 자르는 효소인 furin이 작용할 수 있는 아미노산으로 퓨린 절단 부위라고 부릅니다.
스파이크 단백질이 ACE2와 결합한 뒤 인체 세포 표면에 존재하는 단백질인 퓨린 가수 분해 효소가 퓨린 절단 부위를 자릅니다. 이렇게 두 조각으로 갈라진 스파이크 단백질이 세포 표면과 작용하여 바이러스의 RNA를 세포 안으로 들여보내 증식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스파이크 단백질의 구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스파이크 단백질의 기능과 활용 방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스파이크 단백질은 인체의 수용체인 ACE2와 결합하는 기능 외에도 다른 기능이 존재합니다. 스파이크 단백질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외부 환경에 노출되었을 때 오래 살아남을 수 있도록 백신이나 면역체계를 회피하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는 스파이크 단백질과 ACE2 수용체가 결합하기 전과 후의 구조 차이로 인한 것인데요. 결합 후엔 결합 전보다 더욱 돌출되어 외부 환경으로부터 코로나 바이러스를 보호합니다. 하지만 스파이크 단백질의 주된 기능은 인체의 수용체인 ACE2와 결합하여 코로나 바이러스가 인체 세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비유로 쉽게 설명하면 세포는 집, 코로나 바이러스는 집 안으로 들어가려는 사람, 스파이크 단백질은 집을 여는 열쇠, ACE2는 그 집의 자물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파이크 단백질이 ACE2와 결합하는 것을 막으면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모더나가 개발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후보물질인 mRNA 1273이 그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는 본래 스파이크 단백질의 유전 정보를 담은 mRNA를 주사함으로써 가짜 스파이크 단백질이 우리 몸에 생성되도록 합니다. 가짜 스파이크 단백질이 ACE2와 결합하여 진짜 스파이크 단백질과 결합하는 것을 막고 체내 면역 세포들이 바이러스와 싸울 수 있는 항체들을 만들어내도록 하여 백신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일상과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 더욱 많은 실험과 연구가 진행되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고 하루빨리 마스크를 쓰지 않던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